감정법에 따라 처벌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그 창원지방법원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아는 사이 맞죠? 네, 김인택 부장판사는 창원지방형사합의 4부의 명태균 게이트 담당 재판장입니다. 어, 증인 올해 2월 28일, 5월 3일, 히로시마와 과방정로 김인택 판사하고 여행 다녀오신 거 맞습니까? 의원님 지금 이 질문은 제가 지금 사실 수사를 받던 아, 거 맞아요? 여행 다녀온 거? 수사 중이라서 제가 답변하기가 좀 네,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, 올해 2월 7일 화면 좀 올려주세요. 200만 원 상당의 막스마라 코트를 95% 할인된 금액 15만 원에 사는데 당사자가 아니라 증인이 어 김인태 부장판사 여권으로 여권 여건 사진으로 대리 구매하신 거 맞죠? 네. 또 지금 수사... 화면 올려주세요. 진행되는 상황이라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대리 구매해 준건 맞습니까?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근데 그 3주 후에 효시마로 김인태 부장판사하고 골프 여행 떠나신 것도 맞고요? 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위원님, 죄송합니다. 본인 2월 12일 날 인천지방법원에서 신라면세점 명품시계 밀수사건으로 집행에 선고받으시고 그 담당 변호사 조용현 변호사 판사 출신입니다. 서울고법 판사 출신 그조 변호사와 김인택 판사와 본인 3명이서 히로시마 골프 여행 가신 거 맞죠? 네 지금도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지금 죄송합니다. 지금 올 4월에도 톰... 4월에 톰브라운 바람막이 자켓을 또 증인이 구입합니다. 이번에는 200만 원짜리를 80% 할인받아가지고 40만 원에 샀고 이때도 김인대 구장판사 여권 사진으로 증인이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. 그것도 맞습니까? 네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 안요그 일주일 뒤에 또 둘이서 로 골프여행 가신 거맞 네 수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골프비 누가 누가 계산했습니까? 이것도 법인카드로 결제하셨나요? 그, 그 절대 아 본인 수사 받는 것은 대리구매잖아요. 이거는 대, 수사 대상 수사 아, 상황이 아닌데 왜 답변을 못 합니까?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. 관세법 대리구매로 지금 검찰에서 수사 중인 거 맞죠? 네 맞습니다. 네, 이거 대리구매한 걸로 지금 검찰 수사 중이잖아요. 그러면 이 골프비 누가 누가 냈습니까? 법인카드로 결제한 거 맞아요? 부분도 그왜 신라 면세점이 그 판사 골프 접대합니까? 그 면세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. 본인 본인 카드로 결제했어요. 그것도 지금, 지금 회사라는 전혀 관계 없는 거고요. 본인은 왜김인택 부장판사한테 이렇게 계속 대리구매해주고 접대해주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? 무슨 관계입니까? 이거 두, 두 사람 알고 지낸 지 10년 넘었는데 이거 한 번만 그러신 거 아니죠? 대리구마몇 번이나 해줬습니까? 그, 지금 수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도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당시에 관세청은 신고 접수됐는데도 대자만 당사자들 서면 조사조차 특히 판사에 대해서는 조사조차 없었고 증인만 지금 대리구매로 중앙지검에 송치되어 있는데 본인하고 김인택 부장판사하고 공범으로 보여지거든요. 맞습니까? 그 부분도 지금 중앙에서 지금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